BJ나비입니다.
오늘 제가요, 사촌 동생이랑 뭘 하는데요. 그거 슈의 변신 마법인데요. 슈의
다음에 마크도
다음 시간엔 마크도 할 거예요. 오쇼. 일단 이걸 보라색 눈 여성 이렇게 읽은 다음에 눈동자는 일단 보라색 해보고 쩝쩝대면서 옆에서 먹고 있네요. 어리니까 일단 이거 넣어보고 여자인 것 같으니까. 야, 지워라. 딸기 넣고 캐릭터는 이거 좋을 것 같아. 버려. 얼굴형은 뭔가 복어 같아요. 자, 카메라 감독이 다시 왔습니다. 왜 옹순이가 된 거죠? 한 번 더 해볼까요? 저희 사촌 동생이 해보겠습니다. 카메라 감독인데.
네, 이제 일단 보라색을 만들고 얼굴 약을 도끼를 넣겠습니다. 그 다음 무약 이걸 왜 만들 캐릭터야? 이거를 넣고
얘는 그냥 마음대로 넣고 있어요.
이거를
야, 하나만 할 수 있어.
넣어볼까요?
야, 이거 다 채워야 돼, 이거. 이거 좀.
나이 이걸 하고요.
야, 액션 눌려. 아래 빈칸에 마법 씨약을 모두 채워요. 이제 피부색 넣고.
또는 게이야.
그리고 피부색.
피부 대신 될까요?
<laughs> 옹순이에서 옹이가 됐네요. 그럼 내가 해볼게. 앉아, 동환아. 뭔가 아무튼 제 느낌으로 가겠습니다. 렉 걸렸네요. 와, 슈가 됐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게임으로 만나보겠습니다.
광고.
광고는 무슨 광고야?